그 방금 말씀해주신 시기에서 이제 가장 사람들이 요즘 관심이 많은 게 암을 예방하기 위해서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될까?
그러니까 그거예요. 제가 하는 식이요법에 단계가 있어요. 암을 예방하는 시기가 따로 있고 암을 치료하는 시기가 따로 있고 유방암 시기가 따로 있고 뭐 췌장암 시기가 따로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우리 몸이 가수원의 토양이야. 우리 혈액이. 가수원의 토양이 기름지고 옥토면 거기서 나는 열매들은 다 건강하고 맛있는 열매가 나요. 근데 토양이 발암물질에 중금속에 막 오염돼 있어. 그럼 거기서는 병든 열매가 나요. 그죠? 근데 고혈압약은 뭐예요? 고혈압을 치료한 약이 아니죠. 치료제 같으면 몇 달 먹으면 나야지. 그죠? 항암제는 암의 치료제가 아니잖아요. 그죠? 수술의 보조요법일 뿐이잖아요. 그래서 이 우리의 옥토를 바꾸자. 또 우리의 혈액의 성분을 바꾸자. 혈액의 성분을 바꾸려면, 그죠? 가장 중요한 게 음식을 바꿔야 되겠죠. 대신 그게 있죠. 간단한 피부 질환인 사람이 해야 될 식이요법. 피부가 가장 빨리 좋아집니다. 그 다음에 뭐 대사증후군, 뭐 고혈압이나 당뇨, 이것도 빨라집니다. 고지혈증 중에서 중성지방이 높은 고지혈증은 아주 빨리 좋아지지만 콜레스테롤이 높은 고지혈증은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 다음에 만성피로, 만성염증. 그 다음에 제후의 단계가 암이겠죠. 그제? 암도 이제 뭐 단계가 있겠지만, 그래서 피부에 좋은 게 암에 나쁘고, 그러니까 왜 어떤 그런 거 있잖아요. 뭐에 좋은 음식, 뭐에 좋은 음식. 그거 보면 다 똑같은 음식이에요. 왜냐하면 이건 약이 아니잖아. 약은 하나만 잘못 먹어도 우리가 정말 부작용이 크게 날 수도 있고 치료가 될 수도 있어요. 아니, 수면제 이만한 등치 큰 사람이 요만한 거 반알만 먹어도 확 자요. 신기하잖아. 혈압 이렇게 높았던 사람이 막 혈압이 높아서 막 큰일 났어. 그래도 우리 그 저기 막 순식간에 떨어뜨리는 혀 밑에 넣는 거 있어요. 그거 넣으면 혈압이 확 떨어져요. 약은 이만큼도 그런 효과 나왔지만 음식은 그렇지가 않아요. 음식이 독이 되든지 음식이 약이 되려면 두 가지 조건이 있어요. 첫째가 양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가 시간이에요. 그래서 암 환자한테 그래요. 내가 어저께 친구들 만나가지고 그동안 식이 잘하다가 무너졌잖아. 아, 어제 내가 그 막 이거 막 뭐 맛있는 거 피자 먹었잖아. 내가 그거로 자학하지 마세요. 그건 절대 영향 안 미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저는 무슨 암에 뭐 좋고 뭐에 뭐 좋고 이거는 지킬 수도 없고 이거는 좀 너무나 비약이 심하다. 그래서 저는 대신 그렇게 하죠. 그 병의 경중과 그리고 식이요법의 경중을 같이 가는 거죠. 뭐 피부병 정도야 그러면 밀가루 음식만 빼도 여드름 좋아져요. 그죠? 먹지 말아야 할 음식부터 빼기 시작하고 좋은 거 먹게 하고 그 양을 이만큼씩 먹게 하고. 암은 엄청난 양을. 만약에 암 환자인데 이 사람은 항암제가 없어. 그런 암이 있거든요. 항암제가 없어서 대학에서 관찰만 하고 있어. 그런 암이 있어요. 그런 사람은 제가 남자 같으면 하루에 한 7, 8kg, 여자 같으면 한 5, 6kg 정도의 채소를 처방합니다. 암은 그렇게 해야 돼요. 그죠? 그걸 어떻게 먹냐고? 다 먹는 방법이 있어요. 그 레시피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레시피를 만들려고 우리가 제암거슨 학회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거슨요법이라는 게 1940년대에 막스 거슨이라는 독일 의사가 자기가 지독한 편두통 환자였어요. 지금도 편두통은 약이 확실하지 않잖아요. 심할 때 먹으면 좀 가라앉다가 또 생기고. 그런데 그때는 오죽했겠어요. 이 사람이 진료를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그러면 내가 음식을 통해서 또 명상을 통해서 운동을 통해서 환경 개선을 통해서 한번 내 몸에 있는 독소를 빼보고 싹 해독을 하고 내 몸에 필요한 좋은 성분들을 들어오게 해서 한번 치료해 보겠다라고 자기를 임상한 거예요. 그래서 편두통이 치료가 된 거죠. 그래서 이제 독일에서 편두통 클리닉을 하고 있는데 이 소식을 누가 들었냐면 그 아프리카에서 의료 봉사를 하던 슈바이처 박사가 들은 거예요. 근데 슈바이처 박사 부인이 결핵에 걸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결핵이 주로 폐결핵인데 서양 사람은 이렇게 피부 결핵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막 흉측해지는데 결핵약이 없잖아요. 우리나라도 한참 전에는 결핵약이 없어서 폐병 그러면 죽는 병이었잖아요. 근데 결핵약이 나오면서 이제 치료율이 높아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이제 이 거슨 박사가 슈바이처 박사의 당뇨하고 그 부인의 그 심상성 루푸스라고 하는 피부 결핵을 완치시킨 거예요. 그래서 일약 스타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뭐예요? 더 큰 나라로 가자 그래갖고 뉴욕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뉴욕에 가서 이제 이 결핵 클리닉을 이제 해서 이제 환자들을, 우리나라도 옛날에 그 결핵 약이 없을 때 결핵 요양원이라는 곳에서 굉장히 그 양질의 단백질을 공급하는 치료를 해서 좋아진 사람이 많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제 결핵 환자를 막 많이 치료했는데 결핵이 있으면서 암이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것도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책을 쓰면서 널리 알려져서 암 환자까지 치료하는 그렇게 역사가 그렇게 된 거죠. 근데 제가 이제 2015년에 제암 거슨의학회를 만든 이유는 거슨 박사의 그 이론적인 태도를 그걸 모토를 가지고 하되 21세기에 맞게끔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 또 서양 사람이 아닌 우리나라 사람이 맞게끔 실천할 수 있는 방법으로 프로토콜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의사 선생님과 같이 그 한국형 프로토콜 만든 거죠. 그래서 요즘은 그렇게 힘들게 안 해도 돼요. 그러니까 전 세계에 거슨 센터가 있거든요. 제가 몇 군데 가봤어요. 뭐 미국도 가보고 멕시코도 가보고 하와이도 가보고 또 독일 쪽도 가봤는데 거기는 뭐라 그럴까? 그냥 옛날 그 방식 그대로 해요. 외국 가보시면 알겠지만 인터넷 우리만큼 빨리 되는 나라 없어요. 그리고 이거 내가 미국 가서 핸드폰 이거 수리를 맡기니까 2, 3주 걸린대요. 우리는 뭐 오늘 맡기면 오늘 나와야 되잖아. 그래서 이 식이요법도 오리지널 거스는 요법은 1시간마다 음식을 만들어서 바로 먹고 만들어서 바로 먹고 12번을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못해. 이러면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학회를 만들어서 이거를 아침에 하루 종일 먹을 걸 다 만들어서 한 2시간, 2시간 반 걸려요. 만들어서 이제 먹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합니다. 그래서 이제 거슨요법을 할 때 이제 채소를 많이 먹는데 채소만 먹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채소도 먹고 통곡물도 먹고 견과류도 먹고 뭐 식물 단백질도 먹고 많이 많이 먹어요. 많이 먹는데 항상 물어보는 게 그래요. 원장님 그러면 반찬은 뭐 먹어요? 그렇죠? 이 반찬이 딜레마인 거야. 우리가 이제 그 식자재 그 자체를 먹으라고 돼 있거든. 그러니까 이런 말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한테 일용할 양식을 주셨는데 사탄과 마귀가 요리사를 보내서 자꾸 음식 갖고 장난을 하는 거야. 그죠? 장난할수록 음식은 맛있어져. 그럴수록 음식은 독으로 바뀌는 거야. 그래서 로우 푸드, 있는 그대로의 음식을 식재료를 먹으라는 얘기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한국 사람은 밥을 먹어야 되니까 그럼 반찬은요? 이게 딜레마인 거야. 외국 사람은 밥 안 먹으니까 샐러드나 또 야채를 그 샐러드로 먹는 것도 있고 구워 먹는 것도 있고 수프로 끓여 먹는 것도 있고 또 저기 주스로 즙을 내서 먹는 것도 있고 그리고 쪄서 먹는 것도 있고 다양하게 먹는 그렇게 레시피가 있어요. 근데 밥을 먹으니까 이제 이게 문제야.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게, 거슨요법에서도 오트밀 수프라 그래갖고, 귀리로, 이렇게 우리나라 치면 귀리로 미원 같은 거를 써서 먹어요. 거슨 박사가 참 천재라고 생각하는 게, 아인슈타인 박사가 거슨을 천재라고 했어요. 아인슈타인 박사가. 천재는 천재를 알아보나 봐요. 근데 100년 전 사람인데 귀리가 좋다고. 근데 지금 암 환자들이 현미 찾다가 귀리 쪽으로 많이 옮겨가거든요. 그리고 저염식 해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그리고 채식한다는 거. 그 당시에 독일이나 미국은 뭐예요? 스테이크 먹는 나라잖아요. 그리고 소금이 엄청 비싼 향신료 같은 거였잖아요. 그랬는데 지금은 다 알잖아. 육식보다 채식이고 짜게 먹으면 안 되고 싱겁게 먹어야 되고 그리고 또 요오드, 갑상선 추출물, 요오드 추출물을 먹으라는 게 지금 이제 막 붐이 일어갖고 지금 영양제 그런 게 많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비타민 B12를 매일 주사를 맞고, 그죠? 그 당시에 벌써. 그리고 뭐 비타민 C도 먹고 또 이 코큐텐을 강조하고 뭐 이랬던 게 100년 전에 그걸 어떻게 알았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청국장에다가 양념하지 마시고, 그리고 나물을 심심하게 들기름에다가. 그리고 이제 그거 아세요? 저염소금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저염소금이 뭐냐면 소금은 100% 나트륨으로 만들잖아. 나트륨이 나쁘다는 얘기거든. 소금이 나쁘다기보다는. 근데 우리가 일반으로 먹는 소금은 나트륨이에요. 그래서 저염소금은 뭐냐면 칼륨하고 나트륨을 반씩 섞어 놓은 거예요. 근데 거슨요법의 모토가 뭐냐? 거슨요법에 채소를 많이 먹게 하잖아요. 채소를 많이 먹게 한 생화학적인 원리는 채소 속에 들어있는 다양한 성분들, 다양한 비타민, 미네랄, 파이토케미칼들, 그래서 그 항산화 성분, 항암 성분, 항염 성분을 먹자는 얘기고, 생리학적으로는 채소 속에 어떤 미네랄이 많냐면 칼륨이 많아요. 그래서 그 혈액 속에 칼륨 나트륨의 농도와 세포 속의 칼륨 나트륨 농도의 차이를 이용해서 세포 속에 산소를 공급해주고 세포 속에 들어있는 독소를 빼오자는 원리예요. 그래서 야, 이거 정말 이거 대단한 이론적인 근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제 우리나라 음식이 전부 다 대추장, 막 된장, 고추장, 간장이 문제가 소금이 엄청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나물을 들기름이 아주 좋은 기름이잖아요. 들기름만큼 오메가3가 풍부한 기름이 없습니다. 그래서 들기름에다가 이렇게 하고, 정 싱거우면 저염소금이나 아니면 원래 거슨요법에서는 칼륨을 주스에 타먹게 해요.
근데 칼륨 가루는 식용 칼륨 가루가 국산이 없어요. 그래서 수입해야 되는데, 그래서 저도 그렇게 하고 우리 이제 입원 환자들 그렇게 해줬어요. 칼륨 가루로 이렇게 해주니까 왜 우리 요새 짠맛, 단맛 내는 것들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짜지만 조금씩 다르고 달지만 조금씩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음식을 칼륨 가루로 해 먹어. 어차피 칼륨을 먹어야 되니까 이렇게 하고, 또 그냥 먹으려면 뭐냐면 비빔밥 있잖아요. 정말 우리나라가 자랑할 수 있는 음식이에요. 거기에 다양한 야채들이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거기에 또 해조류까지 넣으면 더 좋죠. 그죠? 그래가지고 밥을 안 넣는 거지. 밥을. 그래서 거기다가 칼륨하고 뭐 또 이제 그렇게도 이제 해요. 우리가 버섯이나 이런 거로 육수를 만들어요. 천연재료로. 그러면 그게 맛있는 이렇게 우리가 간장 대신 건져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뭐 밥을 넣는다 그러면 현미밥 조금 하고 다양한 야채, 해조류로 밥 없는 비빔밥을 먹고, 또 김밥. 요즘 김밥도 굉장히 업그레이드 됐잖아요. 옛날처럼 뭐 단무지하고 뭐 우엉하고 뭐 오뎅 넣는 건 없잖아, 그제? 그래서 아예 김밥은 김 안에 샐러드, 야채만 들어있는, 채소만 들어있는 것도 많아요. 그런 거를 먹는다든지 청국장 뭐 이렇게 드시면, 또 흰 순두부 이렇게 드시면은 아주 건강한 건강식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 암 전문가이신 그 원장님의 하루 식단을 공개해 주실
나 방송에서 우리 식단 뭐 우리 집에서 만드는 것도 많이 했는데, 저는 오늘도 점심에 우리 집사람이 이제 샐러드 도시락을 싸줘요. 그럼 이제 거기에 뭐 그날그날 다른데 오늘은 다양한 과일을 넣어줬더라고요. 보니까 방울토마토도 넣고 키위도 넣고 한라봉도 조금 넣고 베리도 넣고 뭐 이렇게 하고 버섯 구운 거, 양파 구운 거, 그리고 마늘 구운 거, 아스파라거스 구운 거, 뭐 그랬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아침에는 저 사실 아침 잘 안 먹습니다. 옛날에는 아침에 그 즙을 녹즙, 당근즙, 이렇게 먹고 영양제 먹고 이렇게 출근했는데 영양제 한 10개 정도 먹고, 제가 요즘은 뭘 하고 있냐면 간헐적 단식을 좀 하고 있어요. 먹는 시간을 좀 줄여보자. 그래서 점심과 저녁만 먹자. 저녁은 집에 가서 편하게 한식합니다. 저는 아직까지 그 망가진 진단받은 병이 없어가지고 한식을 하는데 주로 이제 그 나물이라든지 뭐 이런 거 위주 순두부 이런 거로 한식을 먹고, 점심은 우리 집사람이 지금 십몇 년 동안 계속 샐러드 도시락 싸주고 있습니다.